나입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은 2015년 올해 마지막 기획특별전으로 리히텐슈타인 박물관 명품전 루벤스와 세기의 거장들을 오랜 준비 끝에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 전시회의 개막을 축하하기 위해 참석해 주신 주한 외교사절을 비롯한 많은 내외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본 전시의 대여기관을 대표해서 참석하신 요한 크라프트너 리히텐슈타인 박물관장님과 공동주최사를 대표해서 이 자리를 빛내주신 권오석 KBS미디어 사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은 그동안 세계적인 박물관들과 교류하면서 여러 지역의 다양한 역사와 문화를 소개하는 전시를 계속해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유럽 리히텐슈타인 공국의 왕실 소장품을 통해 북유럽 미술의 흐름과 역사적 변화를 조명하는 기획특별전 리히텐슈타인 박물관 명품전 루벤스와 세기의 거장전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루벤스 콜렉션이자 유럽 최고의 왕실 박물관의 하나인 리히텐슈타인 박물관은 르네상스 초기에서부터 바로크, 근대 비더마이어 시대에 이르기까지 각 시대의 수많은 명작들을 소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리히텐슈타인 박물관의 소장품 중 회화, 조각, 공예, 판화, 타피스트리 등 엄선된 작품 120여 점이 선보이며 루벤스와 반다이크, 브루겔 등 국내 관객들에게 잘 알려진 플랑드르 작가들의 대표작들이 국내 최초로 소개됩니다. 뿐만 아니라 네덜란드 황금기를 이끌었던 장르화의 대표적 작가들과 르네상스의 명맥을 잇는 이탈리아 작가들을 함께 선보임으로써 동시대 거장들의 특별한 예술세계를 다각도에서 비교 조망할 수 있을 겁니다. 특히 이번 전시는 전 유럽의 화가로 불리던 시대의 거장 루벤스와 당대 작가들의 작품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들이 활동했던 17세기 전후의 유럽은 종교적, 정치적 대립의 갈등 속에서 국가의 권력이 커지는 확장의 시대이자 상업과 무역의 발달 등으로 새로운 시민층들이 성장하던 풍요의 시대였습니다. 따라서 이번 전시는 궁정의 화려함과 세속적 욕망이 공존했던 한 시대의 모습을 작가들의 예술 세계를 통해 직접 느껴보는 귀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열리는 이번 전시는 많은 분들의 협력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전시를 위해 기꺼이 귀한 작품들을 대여하고 전시 준비를 위해 협력을 아끼지 않은 리히텐슈타인 박물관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또한 이번 전시의 주관사로서 성공적인 전시 개최를 위해 노력해준 KBS 미디어와 ENA 파트너스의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번 리히텐슈타인 박물관의 소장품 전시를 통해 많은 관람객들이 서양의 역사와 문화, 예술에 대한 이해의 폭을 더욱 넓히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